네, 우선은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영어 강사로 일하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저는 영어 유치원 및 영어 학원에서 영어 강사로 일했습니다. 주로 강의를 했고 그 외에는 강의, 학부모 상담 및 채점, 청소, 수업 준비 등 업무를 했습니다. 9시까지 출근했고 출근하면은 이제 교실 간단하게 청소하고 그날 이제 수업 준비하고 그런 업무를 주로 했습니다.
수업은 보통 몇 시에 시작을?
9시 40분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 전에 청소나 이런 걸 다 맞춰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고 이제 9시 20분쯤 애들이 등원하면은 가방 같은 거 받아주고 그런 업무도 했습니다.
수업은 보통 어떤 수업을 하셨나요?
학년마다 반마다 다른데 이제 파닉스 수업이나 아니면은 뭐 영어로 진행하는 과학 수업이나 영어 쓰기 수업, 영어 읽기 수업, 이게 다양한 주제로 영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점심시간은 언제였나요?
점심시간은 있었는데 애기들이랑 같이 먹기 때문에 사실 애기들 보는 와중에 그냥 한 숟갈씩 뜨고 그런 거였어요. 그냥 뭐 애기들 먹는지도 봐줘야 되고 다 먹은 애기들 장난칠 때 뭐 위험하진 않은지도 봐줘야 되고 그래서 사실상 점심시간에도 계속 업무가 계속됐었어요.
식사 지도를 하면서 밥까지 먹어야 되는. 점심 이후에는 어떤 일을?
점심 이후에는 주로 또 강의하고 안 할 때는 학부모님 상담하고 전화하고 그게 주 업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말에는 애들 시험 친 거 채점하고 성적표에 코멘트 적고 그런 일을 주로 했습니다.
월 말마다 시험이 있었군요.
한 달의 중간에는 학부모 상담을 이제 완료해야 됐고 월 말에는 거의 그 시험 친 거 채점하고 그런 일을 했어요.
퇴근은 보통 언제?
주로 6시에 했고 학부모 상담이나 뭐 시험 채점 이런 업무를 못 마쳤을 때는 더 남아서 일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 업무를 뭐 그날 그날 맞춰야 되는 어떤 분량이랄지 이런 게 있었던 거예요.
그날 그날 할당된 양은 없어도 이번 주까지 얼만큼은 해야 된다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남는 날도 있었어요.
일하시면서 힘들었거나 아, 이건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다면
일하면서 문제였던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사람에 대한 일이었는데 제 상사인 원장이 좀 약간 선생님들을 되게 소모품으로 생각하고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학부모님들한테 간식이 들어오면은 선생님들 드시라고 간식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그냥 선생님한테 말 안 하고 자기가 이제 막 가져가서 뭐 먹고 그래가지고 이제 행정 보시는 선생님들이 카운터 보시는 선생님들이 화나가지고 간식 들어오면 사진 찍어서 단톡방에 올리고 그랬거든요. 증거 <laughs> 남긴다고. 그런 약간 좀 사람이랑 갈등이 있었던 부분? 그리고 학원업은 일반적으로 4대 보험 보장이 안 되고 연차도 못 쓰고 그런 9 to 6라고 해도 개인 사업자라고 해서 사업소득세 떼고 그래서 근로자로서 어떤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때문에 생활이 좀 불안정해가지고 이 일을 오래는 못하겠다. 되게 애들 가르치는 게 너무 좋고 애들이랑 시간 보내는 게 너무 좋지만 그냥 오래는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떤 부분에 좀 생활의 불안정을 느꼈었나요?
일단 4대 보험이 보장이 안 되고, 제가 나중에 뭐 가르치는 거에 있어서 좀 더 공부의 필요성을 느꼈을 때 뭐 실업급여가 있으면은 그거를 공부하는 시간으로 조금 더 실력을 다지는 시간으로 쓸 수 있었을 텐데 뭐 그런 것도 안 되고, 연차도 사실 뭐 전혀 쓸 수가 없고, 제가 빠지면 학원 스케줄에 펑크가 나버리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계속 생활할 수는 없겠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이제 권리찾기 유니온을 찾아서 지금 현재 근로자성도 인정을 받고 지급받지 못했던 연차 휴가 수당이랄지 이런 것들도 소송하고 계신데 어떻게 이렇게 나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연차 보장 안 되고 4대 보험 보장 안 되고 사실상 다른 직장인이나 다름없이 9 to 6 일하고 업무 감독 지시를 다 받는 너무 전형적인 근로자임에도 불구하고 연차 보장이나 4대 보험 보장 안 되는 일들이 제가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학원 앞 그냥 전반에 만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바로잡고 싶고 이런 액션을 취하면은 작게나마 좋은 선례가 하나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행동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두 번째는 이제 원장이랑 개인적으로 감정이 안 좋았으니까 학부모들이 준 간식도 자기가 뭐 가져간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뭐 엄청 바쁠 때도 뭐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다든지 그런 개인적으로 어떤 기분이 상했던 부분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아, 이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다거나 이런 점이 혹시 있으셨나요?
일단 제가 그때 사회초년생이었어가지고 진짜 막 사회생활 시작했어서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잘은 몰랐어요. 그랬는데 어쨌든 4대 보험 보장에 대한 내용이 없었어서 아, 이거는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잘 몰라서 어떤 내용이 문제였는지 잘 몰랐어요.
4대 보험이 가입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처음에 쓸 때부터 알았나요? 아니면 나중에 알게 됐나요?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이 계약서에 당연히 계약 기간이 명시가 되어 있어서 아, 이거는 계약직이다. 계약직이면 당연히 4대 보험이 보장이 되겠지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첫 월급을 받고 보니까는 딱 떼인 금액이 3.3%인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네. 월급 명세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해서 보니까는 3.3이 떼이고 있더라고요. 개인 사업자로 등록이 돼서 그때 알게 됐습니다.
물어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못 물어봤어요. 처음에는.
왜 못 <laughs> 물어보셨나요?
좀 매일매일 같이 얼굴 보고 일해야 되는 사이에 조금 얼굴을 붉히기도 힘들었고, 그리고 이제 다른 선생님이 처음 계약서를 쓸 때 4대 보험에 대한 내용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냥 사업주로서 그거 돈이 더 나가고 해서 그거 4대 보험 해주기가 곤란한 부분이 있다라고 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어차피 안 해주겠구나 싶기도 했고요.
근로계약서를 쓰면서 사실 사업소득세를 납부한다는 게 이상하다고는 생각을 하셨었죠.
업무 자체도 전혀 프리랜서적인 성격이 아닌데 출강하는 장소나 시간이나 내용이 모두 지시를 받고 감독을 받는데 개인 사업이라는 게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했었어요.
실제로 4대 보험을 학원에서 일했던 사람 중에 가입한 사람은 얼마나 되나요?
한 10명 있었으면은 서너 명? 원어민 강사들은 사실 4대 보험을 안 들어주면은 아예 비자가 안 나오기 때문에 비자를 주고 데려올 수가 없기 때문에 4대 보험을 들어줬고, 그다음에 나머지 한국인 선생님들은 전부 4대 보험을 안 들어줬어요. 실제로는 10명 이상 근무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한 서너 명만 신고가 되어 있었죠.
프리랜서라고 하면 자유롭게 원하는 시간에 나와서 일하고 일의 양도 원하는 만큼 조절하고 이럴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았잖아요.
저희가 수업할 때 이런 교재를 얼마만큼 나가고 싶다 그런 의견을 냈을 때 의견은 낼 수 있지만 사실상 결정 권한은 전부 학원장에게 있었고요. 학원에서 상주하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이렇게 저희가 그 노동을 제공하는 의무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어떤 애들이 놀고 있는데 놀이방에서 놀고 있는데 지금 쟤네가 놀고 있는 게 위험할 것 같은데 나는 바빠요. 선생님이 가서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학원 강사라고 하면 강의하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그 밖에도 다양한 것들을 하신 것 같은데요.
그 학부모 상담도 이제 언제까지 무슨 내용을 포함해서 상담을 해줘라 하고, 시험 채점 할 때도 어떤 시험을 언제 어떻게 쳐서 결과는 언제까지 줘라 그런 일도 했었고, 자기가 쓴 교실은 자기가 청소하고 관리해라 그런 이야기도 들었었고, 단톡에서도 지시를 받았었고 구두로도 지시를 받았었고, 그리고 뭐 학원생이 많아진다고 돈을 더 받지도 않고 학원생이 줄어든다고 돈을 덜 받지도 않고 돈도 항상 월급제로 이렇게 고정되어 있었었고요.
연차를 못 썼으니까 연차 수당도 발생하는 거고 연장 근로도 몇 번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지급을 못 받은 건가요?
네, 지급 못 받았고, 그래서 이제 노동청에서 제가 야근한 기록을 가지고 연장근로 수당을 지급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걸 다투고 있었는데 원장 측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9시 50분까지 선생님들이 남아서 야근을 한 기록이 있었는데 이건 그냥 학원에 있었던 건지 아니면 업무를 하느라 남아 있었던 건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야근 수당을 줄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상식적으로 세상에 어떤 직장인이 그냥 직장에 10시에 남아 있겠어요. 1분이라도 빨리 가고 싶은 게 직장인인데. 그래서 그거 들으면서 너무 <laughs> 화나고 막 그랬었어요.
문제점을 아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하고는 굉장히 큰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서서 소송도 하고 계신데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 어떤 어려움들이 있으셨는지 이런 것도 좀.
일단 첫 번째로는 동종업계에서 일을 할 텐데 조금 소문이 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었고요. 근데 사실 그 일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리고 제가 근로자였다는 거를 입증을 했어야 됐어요. 근데 그런 입증 책임도 거의 저한테 있고, 예를 들면 뭐 출근 기록 이런 거는 근로감독관이 사업주한테 너 제출해라 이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제가 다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입증을 해야 겨우 저의 주장의 신빙성이 주어지고, 그리고 제가 이 권리를 찾는 과정에서 제일 화났던 거는 제가 노동청에 신고를 하니까 원장이 합의를 하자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근데 합의를 하는 대신에 돈을 받고 나면 형사상, 민사상, 행정상 아무 문제도 제기하지 말고 같이 일하던 선생님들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그 돈보다 그냥 너무 이 법을 악용해가지고 사업을 운영하니까 조금 반성을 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신고를 한 게 컸어요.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마치 돈 얼마 던져주고 입을 막으려는 것처럼 하니까 저는 아 진짜 반성이 하나도 없네 싶어가지고 그냥 저는 안 하겠다, 합의 안 한다, 그 끝까지 저 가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만약에 그냥 이 돈이 진짜 큰 돈이었고 당장 이 돈이 없으면 생기에 곤란한 분들은 그냥 이 돈 받고 합의하겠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법을 어겼으면은 그 법을 어긴 사람을 국가나 어떤 기관에서 적극적으로 찾아주는 것까지는 어려울 수 있어도 제가 제 권리를 저 사람이 침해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좀 적극적으로 구제해줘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내가 못 줬던 줄게, 그냥 그대로 그 금액만 지급하면은 제 입을 막을 수도 있고 제가 문제 제기를 더 안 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게 너무 불합리하더라고요. 그냥 원래 해야 했던 의무만 하면은 되는 게, 사업주들이 그냥 법 한번 어기고 말겠다, 문제 제기 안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제도가 좀 이를 방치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게 너무 화가 났었습니다. 이제 제가 노동청에 가가지고 원장이랑 대면해가지고 이렇게 막 대질조사를 했어요. 그게 너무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되게 후련하고 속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그냥 잘한 일이었다고 생각해요. 노동청에 신고하는 거를 많이 고민하고 계시다면 적극적으로 권리를 찾는 거는 응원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노무사님한테 들었는데 일본에는 이제 배액 배상제라고 해서 해가지고 체불임금이 발생하면 그거의 3배를 지급을 해야 되는 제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주들이 더 먼저 막 내가 뭐 챙긴 게 없는지 챙기려고 하고, 노동자들이 야근하면 왜 야근해, 빨리 집에 가 이렇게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나 몰랐네 미안 이렇게 그냥 그 돈 줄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잘못을 저지르지 않게 딱 방지해 줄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